우리 옆에 분과 같이 한번 인사 나누실까요? 어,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즐거운 한가위 어, 보내십시오. 어, 사람은 누구나 만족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청년들은 아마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하면 어, 만족할 수 있겠지. 그래서 밤낮으로 공부하고 이력서를 쓰고 스펙을 쌓습니다. 장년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직급이 올라가고 연봉이 올라가고 집을 마련하고 자녀가 잘 크면 만족할 수 있겠지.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저축하며 자녀 교육에 마음을 쏟습니다. 노년들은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이제는 자녀들이 다 컸으니 건강하게 지내고 손주들이 잘 크면 만족할 수 있겠지. 그래서 약을 챙겨 먹고요, 운동하고요, 자녀 손에 안부와 연락을 기다립니다. 세대는 달라도 공통된 질문이 있습니다. 만족, 행복인 거죠. 만족, 행복. 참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족해야죠. 행복해야죠. 그래서 정말 그것이 나를 만족시켜 줄 수 있을까? 정말 그 끝에 평안과 기쁨이 있을까? 질문해 볼 필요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며 질문을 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하나님이 질문을 하십니다. 일시적인 허기만 달래줄 뿐, 일시적인 갈증만 채워줄 뿐, 참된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해 왜 그리 그것이 전부인 양 아등바등하며 애를 쓰며 수고하고 있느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이 되겠습니다. 한 사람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영국의 유명한 대학이죠. 옥스퍼드 대학의 영문학자 씨에스 루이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우리 이주경 집사님네 심방 갔을 때 예진 자매가 <laughs> 씨에스 루이스 책을 읽어가지고 거기 책꽂이에도 꽂혀 있었는데, 이 씨에스 루이스는 아주 유명한 사람인데 젊은 시절에 무신론자였습니다. 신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신이 어딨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마음에 허무와 공허가 가득 차고, 그리고 이 지적인 갈망을 채우기 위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채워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서 이십 세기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라는 평가를 받는 그런 인물로 변화를 하게 됩니다. 오죽하면 우리 비비씨라는 방송 아시죠? 비비씨라는 방송에 출연해서 기독교를 변증을 오랫동안 하였고 그 내용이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으로 출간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가 한 번쯤 봤을 그리고 들어봤을 나니아 연대기라는 소설과 영화도 바로 이 저자의 작품이고 기독교적인 소설로 만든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의 목마름을 오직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 갈증, 그 배고픔을 오직 하나님만 채우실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인생은 허무와 공허의 투성인데 어디서 어떻게 우리는 이 목마름을 채울 수 있고 삶의 의미를 어디서 어떻게 발견할 수가 있을까요? 참된 양식, 영원한 양식을 어디에서 발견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말씀하십니다. 나아오라, 오라, 와라. 일 절에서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물과 포도주와 젖을 사 먹으라 하시는데 물은 생명을 가리키고 젖은 성장을 뜻하고 포도주는 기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삶에 꼭 필요한 요소들이 되겠죠. 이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됩니다. 생명과 성장이 있는데 삶에 기쁨이 없으면, 없으면 얼마나 무료하고 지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참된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주기를 원하시는, 주기를 기뻐하시는 우리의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오라고, 내게로 오라고, 얼른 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명절이 되면 혹시 친정어머니와의 추억이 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어머니께서 음, 오라고, 고추장 줄게 오라고, 김치 줄게 오라고, 동치미 줄게 오라고, 뭐 줄 테니까 오라고. 저한테도 그렇게, 예, 저희 가족이 오라고 오라고 막 하는데, 예, 줄 테니까 오라고. 그 부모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줄 테니까 오라고. 우리 하나님 마찬가지이십니다.
물 주겠다고, 젖을 주겠다고, 포도주를 주겠다고, 그러니까 제발 좀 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데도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지를 않는다 하는 겁니다. 이게 문제인 거죠. 하나님을 찾지 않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께로 가고 있지 않다는 현실이 문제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곳에 가서 은을 달아주고 수고를 할 정도로 헛된 것에 인생을 낭비하고 있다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평가하십니다. 왜 참된 양식이 아닌 것에 그렇게 마음을 쏟고 시간을 쏟고 빼앗기면서 그렇게 살고 있냐라고 하나님은 질문을 하십니다. 참된 만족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이 절 하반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참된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물가에서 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그 여인에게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내게 주는, 내가 주는 물은 마, 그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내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남편이 다섯이나 되어서 그 모든 것으로도 어떤 것으로도 그 마음을 채울 수 없었던, 마음에 구멍이 나 있었던 그 여인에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던 그녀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세상은 다양한 대체품을 생산해냅니다. 하나님이 아닌, 그러나 하나님처럼 보일 정도로 매혹적인 것들을 만들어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은 신기루 투성입니다. 보기에 그럴듯한, 마치 선악과와 같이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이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를 그래서 날마다 미혹하고 유혹을 하죠. 이거면 돼. 저거면 돼. 이거 진짜야. 이거면 돼. 하나님 없어도 이거면 돼. 지치고 힘들지, 목마르지, 내면이 공허하지, 이거면 돼. 이거면 채울 수 있어. 우리의 공허함, 허무함을 채울 수 있다는 이 대용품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거면 되겠다 싶지만 어떻습니까? 실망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혹시 주식하는 분 계십니까? 이거 성장주라고, 이거 잘 될 거라고, 이거 뜬다고, 이거 사면 대박 난다고 사면 어떻습니까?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슬프니까요. 티비 트로트 그 재밌는 거 그거 끝나면 끝 아닙니까? 병원, 새로 생긴 병원, 아, 좋다고 가다 보면 또 언젠가 아, 여기 별론데, 다른 데가 더 좋은데 하면서 우리 옮겨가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 보기에 잠시 잠깐 좋아 보이는 것들 많이 있지만 그것이 영원히 우리를 채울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것으로 채워보기 위해 저것으로 채워보기 위해 노력을 하지만 항상 실패할 뿐입니다. 실패하고 아, 이번에도 실패하였네. 이번에도 내 목마름을 내 갈증을 채우지 못했네. 좌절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놀랍게도 은혜를 베푸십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라, 와서 값없이 돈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 말씀하십니다. 돈 없는 자도 얼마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가 공짜로 사 먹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예수님도 말씀하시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누가복음에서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상은 돈으로 줄을 세울지 몰라도 하나님은 누구나 내게로 오라고 가장 귀한 영생의 만찬을 너희에게 차려주겠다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한 번은 누가 사준다고 해가지고 신라 호텔에 가가지고 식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식을 보고 먹을 때 너무 놀랍고 기쁘고 맛있더라고요. 그 순간 기쁘고 황홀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소화가 되니까 끝입니다. 지금은 그때 무슨 맛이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달았는지 짰는지 어쨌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 순간 잠깐이었을 뿐이죠. 지속적으로 영원히 만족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비싼 중국식 그 중국 식당 가서 성도님들 식사하시면 아, 그 순간에는 아, 맛있다 하고 우리 먹겠지만 중국집 가서 식사하고 나오면 우리 성도님들 뭐부터 찾으십니까? 아, 소화제 어딨지? 소화제부터 찾지 않으십니까? 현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은혜로 모든 일을 초청하시는 하나님은 영원한 만찬으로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 않게 우리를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우리의 유일한 하늘아버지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초대에 우리는 응답을 해야 합니다. 응답을 하는데 바로 지금 응답을 해야 합니다. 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육 절 화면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이 초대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기회가 끝날 때가 옵니다. 내일이 아니라 바로 오늘이 은혜 받을 때입니다. 이번 명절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만날 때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가 예수님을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영원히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양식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고 우리가 알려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에이, 목사님 한두 번 해봤는지 아세요? 여러 번 얘기했는데 소용이 없어요 싶으십니까? 팔 절과 구 절 말씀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팔 절과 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내 생각, 내 길은 너희와 다르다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높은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이 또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인데요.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은 약속을 해주십니다. 억지로 가거나 짜증 섞인 말로 인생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가고요. 어디로 가야 할지 갈팡질팡 불안 속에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히 인도함을 받아 갈 것이라고 하나님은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요, 우리가 단기적으로 지금 눈앞에 있는 상황 속에서 이것이냐 저것이냐 해야 할 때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빛을 발하지만, 장기적으로 우리가 걸어온 인생길을 되뇌어 보면, 그리고 돌이켜 보면, 아, 지금까지 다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도와주셨구나 하는 깨달음으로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냐 저것이냐라는 선택지가 있을 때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인도하심이고 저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양자택일의 문제에서 특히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거든요. 그러나 아닙니다. 이것이든 저것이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안 미치는 영역은 조금도 없습니다. 또 우리는 우리가 보기에 좋은 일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것이고 우리가 지금 보기에 안 좋아 보이는 상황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비록 지금 우리가 보기에 안타깝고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되는 모든 상황까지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기를 기뻐하시는, 그 일만을 고대하시는 우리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를 하시니까 십이 절에 보면 의인화가 나타나거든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다. 모든 자연물들이 너희를 환호하며 박수를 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의인화시켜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동화 같은 이야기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손길이 너무나 아름답고 찬란하니까 피조물들이 신나게 노래하며 박수칠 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잣나무가 가시나무를 대신하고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가시와 찔레는 죄와 저주와 황폐함을 상징합니다. 반면에 잣나무는 어떻습니까? 잣나무, 사시사철 푸른 나무입니다. 그 뭐야, 상록 침엽수, 뭐 이름, 이름도 어려운데 상록 침엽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시사철 푸른 나무입니다. 늘 푸른 나무로 푸르름이 지속되며 목재로도 귀하게 사용되는 나무입니다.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이 영원하다는 것을 이렇게 잣나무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질문은 우리를 향해 울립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우리의 인생은 수고와 노력으로 점철되는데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수고를 하고 누구를 위하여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너 왜 그렇게 살고 있어? 나무라시는 게 아니라 안타까워하시며 생명으로 초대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게로 오라고, 내게로 오라고. 영원한 양식이, 참된 양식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내게 있다고. 그래서 내게로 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와 같은 양식이 바로 나에게 있으니 내 품을 떠나지 말고 내게로 와 이 양식을 먹고 만족과 배부름과 행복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부르심에 우리가 같이 응답하면 좋겠습니다. 헛된 수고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아닌 것들을 다 내려놓고 참된 양식이긴, 양식이신 하나님께로, 나의 유일한 만족과 이유와 목적이 되시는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나아가 생명을 누리고 약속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장월교회와 우리 장월교회 모든 가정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